도세포구 쪽에는 있이 기차 실제 기차를 전시해 놨는데요. 한번 쭉 보도록 합니다. 인천 둘레길 7코스 해안길로 오늘 왔습니다 소래포구에서 동막역까지 이어지는 한 7.4km 정도 되는 코스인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해오름 광장인데요 여기는 소래포구 꽃게 조형물이 보이고 있네요 보시면은 소래포구 꽃게 조형물입니다. 여긴는 해오름광장인데요. 부스타피그 소래 수인선이 보이고요. 저쪽 정면 방향이 소래포구 어시장입니다. 소래포구 꽃게 조형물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앞에 길로 해산물 가보도록 하죠. 지금 그 오전 기온은 영하 한 15도 정도 됩니다. 다행히 바람이 안 불어서 그게 춥진 않은 것 같습니다. 전에 백두대간 할때 강원도 쪽에 갈전고봉이라고 있는 데가 있었는데요 그쪽은 한 영하 30도 정도 됩니다 그 등산 바지가 얼 정도였으니 추웠죠 소래포구 어시장에 들어오는 그 바닷물도 얼었네요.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청둥호들이 모여 있습니다. 틀그 전에 눈이 와가지고 아주 이소를포구쪽에도 아주 눈이 그녹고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지금은 영하 15도, 바람은 다행히 불지 않고 있습니다. 이 앞에 선생님수의 우주형물이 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전망대를 올라가 봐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막아놓은 것 같습니다. 전부... 좀 안타깝지만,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죠. 그리 뭐 사랑의 제우 타오라옵니다. 우리 결빙이 돼서 얼음이 얼어있습니다. 얼음이 그 바닷물 둥둥 떠다니네요. 아직 완전히 얼진 않았는데요. 계속 추워지면 얼겠죠, 완전히. 타워타워타워입니다. 연... 자 이태원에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잘나 있습니다. 지금 바닥에 눈이 녹지 않았는데요. 트레킹하기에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미끄럽지 않고요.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 이렇게 집에 나와서 걷는 것도 그렇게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한번 쭉 이동해 보도록 하죠. 인천 둘레길 이정표 동행 보이고 있네요. 이쪽으로 쭉 한번 가보도록 하죠. 전 둘레길 7코스 해안길입니다. 조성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앞에 보이는 다리가 해남의 다리입니다. 다리 인데요 시흥과 인천을 연결하는 다리인데요. 네, 중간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해남이 다리에서 바라본 소래포구 쪽 방향입니다. 이 소래포구로 이전 바닷물이 결빙되어서 흐르고 있네요. 다 보시면 흐르고 있습니다. 바닷물이 소개포구 쪽으로 이동하고 있네요. 보시면은. 절벳댕 바닷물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소개포구 방향으로. 어째 보이는 곳이 이제 피코트 이동 방향입니다. 앞에 보이는 조형물이 하나 있네요. 인천 소망의 씨앗이란 시드라는 조형물인데요. 평화와 화합을 의미하는 상징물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그... 이그 구조물을 뒤로하고 이제 한번 쭉 가보도록 하죠 우주물을 지나 지금 이제 쭉 가고 있는데 여기 이거 50m 앞에서 우측 방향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보시면 <목소리> 인천 들레길이정표 보이시죠? 자, 이쪽 우측으로 해서 이동합니다. 14도 정도, 한 1도 정도 올라갔는데요. 이제 한번 길을 쭉 가보도록 하는데, 춥진 않습니다. 자, 한번 이동하도록 하죠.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바퀴 방향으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인천 둘레길이 좀더 보이시죠? 이제 좌측으로 해서 봅니다 이쪽으로 늦게 이동합니다 인천주택길 7 거의 풍기돼요 아주 걷기가 좋습니다 봄에 한번더뛰어야될것 같습니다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죠 지금 오전 한 9시 반쯤 됐는데요 그 해가 쌀이 퍼져가지고, 그게 생각보다 춥지는 않습니다. 현재 기온은 영하 14도 정도 됩니다. 정면에 둘레길 그 이정표가 보이고 있네요. 이 길로 올라갑니다 내칠 코스로 갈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고전 톨게이트가 보입니다 기쪽에라가면안 돼. 여이도가 고죠 자, 이쪽으로 해서 이동해 봅니다. 인천 둘레길 이정표, 이쪽으로 해서 건너갈 것입니다 이쪽 교향으로 서 이동합니다. 바로 부생횡부도건넜고요 이쪽 방으로 이동합니다 보시면 인천 블랙길리정표 보이시죠 앞으로 쭉 이동합니다 면허시험장 면허 앞에 지나가고 있어요 운전변화 실점장 앞에 있는 육교를 통해서 인천 둘레길 7코스 이동할 것입니다. 자, 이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죠. 육교를 통해서. 운전면허 건너서 이 길이 표운전면허시험장이길를 건너서 전문방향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자 이쪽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이동하보도록 하죠. 7코스 해안길입니다. 뒷자락에 인천 둘레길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이쪽으로 건너야 됩니다 뒷면은 인천 둘레길 이쪽 횡단보도입니다 자 이쪽 방으로 이동합니다 전 둘레길 이정표 다시 정면으로 해서 이동합니다. 수입차 조형물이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조래포구에서 출발해서 한 시간 한 10분 정도 걸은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빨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찬 둘레길 이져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쪽 방에 이동합니다. 인천 둘레길, 이쪽 횡단보도를 건넙니다. 보시면, 인천 둘레길이 좀 보이고, 이쪽 횡단보도를 건너서 오른쪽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인천 틀레키 이정표 보이시죠? 자, 이쪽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인천 틀레키 이정표 보이시죠? 여기 보이는 게 남동 유수지입니다. 그 앞에 보이는 섬은 그 인공섬 같은 건데요. 그 남동 유수지 안에 있는 그저호쇠 섬입니다. 그저호쇠가 많이 모여있는데, 여기선 잘 보이지 않네요. 그 국내 최대의 서식지라고 합니다. 저어쇠 섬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이 남동유수지도 그 강취를 났고 대부분이 얼음이 얼었습니다. 이 건너편은 송도죠. 건너편에 있는 건 송도 신시가지입니다. 저것은 서식 번식지 안내 표지판입니다. 전체적으로 남동유수지입니다 오리를 군락지를 이고 있습니다 자, 이건 이제 둘레길 8코스죠 자, 인천 둘레길 정착지로 해서 가겠습니다 이 8코스랑 겹치는데요 연수 둘레길도 겹치네요 동행 이정표 보이시죠 동막역 2번 출구 도착했습니다 네, 장면을 보는 길로 가면 인천 둘레길 8코스 쪽이 이어집니다 자 둘레길 7코스 해안길 동막역 2번 출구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